앞에 분들이 좋은 축사로 꽃감 빼먹듯이 다 빼먹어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저는 오늘 축사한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하나님께 보고 드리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예배로 만났기 때문에 예배 하나님께 먼저 우리가 어떤 모임을 하는지, 그리고 왜 이 모임이 모였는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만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는 하나님께 보고문을 작성해 왔습니다. 하나님, 보고 드립니다. 저희 여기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리려고 우리 함께 모였습니다. 사람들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기 위해서 만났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가 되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절대 앞서가지 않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 시대에 깨어있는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 하나님을 웃게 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일을 우리 모두가 하기를 원합니다. 내 주장을 맞다고 내세우지 않고 기도하면서 한 마음으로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길 소망하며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이 모임이 시작되길 바라며 하나님께 먼저 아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혹시라도 잘못하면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우리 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 모임을 통해 그들을 돌아보는 그런 모임이 되길 바라봅니다. 저는 사실 오늘 홀리브릿지라는 말씀을 듣고 브릿지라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다리 역할을 하는 건 조금만 균열이 있어도 무너지고요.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무너집니다. 어, 우리가 기도로 정말 연결의 끈이 돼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비록 작지만 저는 부족하지만 힘을 보태고 싶고 숟가락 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박한수 목사님이 그냥 조그만 모임입니다. 그래서 왔는데 너무 큽니다. 예, 어, 시작이 이렇게 됐으니 앞으로 하나님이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우리가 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여기 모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저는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내 주장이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맞다고 저는 생각해서 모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서 앞으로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연예인들은 사실 최전방에서 뛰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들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애쓰고 있습니다. 어, 나무라지 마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이라는 좋은 곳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칭찬할 때는 칭찬해 주시고 또 아닐 때는 가차없이 여러분들 댓글 올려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아 뜨거 이거 정말 안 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모여서 걱정 많이 하거든요. 기도 많이 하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해나갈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우리 연예인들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으로 마무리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정말 많이 필요한 곳이 저희 쪽입니다. 문화라는 이유로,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사단이 저희를 공격해서 정말 우는 사자처럼 덤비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기도하고 힘쓸 때 여러분들이 기도로 도와주십시오. 애쓰고 힘쓰는 그 모든 우리 연예인들 어, 정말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정말 홀리브릿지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지 기대도 되지만 어, 할 일이 없어서 자 우리는 이제 다 이 일을 했습니다. 해체하겠습니다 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이 홀리브릿지가 하나님이 하시도록 우리가 길을 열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그 일을 끝까지 죽는 날까지, 어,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됐으니까 어, 엊그저께 육십육 됐거든요. 예. 아, 뭐 이렇게 놀라실 건 아니고, 예. 다 나이 먹는 거니까, 예. 그래서 나이 먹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 하나님이 또 이 자리에 저를 부르셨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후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배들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아유 저 꼰대들이 이야기하는 거야 내버려 그렇게 내치지 마시고 귀를 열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 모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길 소망하면서 오늘 저의 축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